천기누설이란 하늘의 비밀이 새어 나가면 큰 재앙이 따른다는 의미를 비유적으로 하는 말이다. 그런데 요즘 여기저기서 천기누설에 대한 이야기를 서슴없이 하고 있다. 물론 천기누설을 빗대어 쓰는 말이라 의미는 없다고는 하지만 본뜻을 잘못 해석하면 안 된다. 천기누설은 기밀을 누설하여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경우 꼭 벌을 받게 된다. 본인이 받을 수도 있고 자손들이 받을 수도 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정직하게 상식이 수반되는 범위 내에서 해야 한다. 나라의 운명, 사람의 운명 예측, 사람을 살리거나 죽이는 명당, 사람이 망하거나 흥하는 집, 그 밖에 수많은 천기누설이 있다. 인성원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천기누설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기에 벌을 받기보다는 복을 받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다. 그래서 지금 8년째 많은 일을 해왔고 지금도 열심히 많은 분들의 다양한 문제를 진단하고 처방하고 있다.